뭐든 하나에 집중하면 끝을 보는, 누구 앞에서도 당당하고 자신 있는, 어디서든 빛나는
Have you ever got so drunk and regret the things you said?
내가 있을 곳은 여기죠. 왜냐하면 난 별이니까.
'Cause we are the ones that you have to watch.
여기는 혜전대학교입니다.
Are the
번뜩이는 아이디어와 남다른 시선으로 세상에 가치 있는 모든 것들을 밝힐 바로 나 같은 인재들을 위해 존재하는 학교. 별밭이라는 뜻을 가진 혜전대학교. 아직 작아 보이지만 각자 안에 숨겨진 무한한 우주를 찾고 아직 누구도 가늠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가능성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바로 혜전의 역할이죠. 그럼 이제 별들이 성장 중인 학과를 알아볼까요? 삶의 숨결을 보듬고 지키는 건강 초전선의 수호천사, 간호학과. 반려동물을 사랑하고 이해하고 교감한다. 반려동물과. 세계 최고의 스타 셰프를 꿈꾸는 사람들의 선택. 역사와 전통이 있는 국내 최초 개설 호텔 조리 계열. 세계로 뻗어나가는 조리 외식 창업의 메카, 외식 창업 조리과. 남과 다른 나의 창조, 미래의 제과 명장을 만드는 제과제빵과. 스마트 헬스케어, 뉴노멀 시대의 핵심, 보건의료 행정과. 스마트팜 기술과 푸드테크로 미래 먹거리를 책임질 농축산 식품융합과. 질병 예방 및 진단을 위한 의학검사 수행 중심, 임상병리과. 웰빙 라이프 디자이너, 재활치료 전문가 양성, 작업치료과. 치과 보철물 제작으로 구강보건 향상에 기여하는 전문인 치기공과. 구강건강 증진의 일익을 담당하는 전문직업인 양성, 치위생과. 소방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소방안전관리과. 사 차 산업혁명의 출발선, 전기과. 지혜, 사랑, 실천으로 행복과 희망을 서비스하는 사회복지과. 미래의 작은 별들을 교육하는 유아교육과. 유통 및 물류 전문가, 차세대 성장산업의 불꽃, 유통경영과. hospitality를 지향하는 미래인력 양성, 호텔 관광서비스과.
누구와도 다른 나만의 빛을 찾아 더욱 밝게 밝힐 수 있게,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다른 걱정 없이 자신을 갈고 닦는 데에만 전념할 수 있게. 그러니까 미사여구 다 필요 없이 내가 졸업하고 나서 학교 바깥에서도 당당히 인정받을 수 있게 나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는 뜻이죠. 이 모든 게 다 내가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란 사실. 여러 기관들의 관심과 인정 속에 혜전이 별들을 위해 해온 노력, 어떻게 증명될까요? 이렇게 많은 인증과 등급들이 증명해주고 있어요. 인정? 어, 인정. 사실 더 확실한 성과가 있죠. 그건 바로 졸업한 우리 선배들이 세상 속에서 당당히 증명하고 있다는 사실.
It's sunny as I fall out from the sky, and I'm wondering what I do.
저는 이곳에서 세상을 더 넓고 바르게 보는 눈을 가진 전문 직업인으로서 창의적이고 독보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찬란한 별이 될 예정이에요. 그 빛이 더 넓은 세상을 비출 수 있게 혜전이 그 발판이 되어줄 테니까 별 하나의 가치에서 시작되는 더 큰 내일.
Just a moment ago, been on the perfectly go, kept following bird's eye view.
혜전대학교.